그러니까 중과가 되는 사항은 광이, 과밀억제권역 안에 설립하고 과밀억제권역 안에 투자하는 경우밖에 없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케이스가 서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발로뛰는 부동산티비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임대사업을 위해 법인을 설립하고 임대사업용 부동산을 매입할 때 처음으로 닥치는 문제가 부동산 취득세 중과 문제일 텐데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려운 내용이 맞습니다. 일단 취득세 중과 부분은 법인에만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근거는 지방세법 십삼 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일단 과밀억제권역 안에 이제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 이를 중과한다는 건데, 사실 이 법의 취지는 우리 요즘에 그 공기업도 지방 이전을 하고 또 기업이 너무 수도권에 이제 과밀화되는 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만든 법안인데요. 사실 이제 그래서 수도권, 서울 경기권 같은 경우는 과밀억제권역, 그리고 자연보전권역, 성장관리권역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도 과밀억제권역은 그 중에서도 좀 과밀화가 심한 지역들을 묶어놓은 거예요. 이 과밀화가 심한 지역엔 더 많은 법인들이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에 이, 이거에 대해서는 규제를 한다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이 지방세법 제십삼 조 내용입니다. 이 십삼 조 내용에 보면은 이제 취득세율에 대해서 두 배 중과하겠다는 내용인데, 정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백분의 삼백에서 중과 기준 세율에 백분의 이백을 뺀 세율을 갖다 정리 뭐 규정한다는데 말이 참 어렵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냥 두 배 중과한다 보시면 되고요. 그럼 세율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일단 주택은 논외로 할게요. 최근에 주택은 법인에 대해서 너무 규제가 강해서 실질적으로 법인에서 주택 쪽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취득에 대해서는 이젠 거의 이점이 사라졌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주택 이외의 부동산에서는 아직까지도 규제가 없는 거와 다름이 없으니, 일단 주택 이외의 부동산은 통상 우리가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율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일반 개인이 취득할 경우도 그렇고 법인이 취득할 경우도 그렇고요. 다만 이 과밀 억제 권역에 취득할 때는 취득세에 대해서만 백 퍼센트 더 과세가 되는 거예요. 사 점 육 퍼센트 중에서는 취득세는 사 퍼센트고요. 농특세와 지방교육세까지 합해서 사 점 육 퍼센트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실제 가산율을 보면은, 어, 주택 이외에 보면 이제 가산율이 대략 구, 이제 구 점 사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럼 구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율이면, 제가 이제 실제로 저희 고객분이 한 분이 이미 매입을 하고 나서 취득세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는데 이미 취득을 다 해놓고 세금 낼 때 어떻게 하냐고 물어본 케이스가 하나 있었는데, 서울 이제 법인 설립을 저한테 이제 문의를 했었고, 이제 투자는 다른 데 했던 사례 분이셨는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강서구 자택에 임대사업 법인을 설립을 하고 이제 오억의 상가를 바로 자기 자택 인근의 단지 내 상가를 매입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계산을 해보면은 오억에 구 점 사 퍼센트니까 사천칠백만 원이 취득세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도 법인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 내용도 좀만 찾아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 같아서 준비한 내용인데, 오억짜리 상가를 매입을 했는데 사천칠백만 원 취득세는 좀 약간 좀 부, 좀 너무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법의 취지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우리가 사전에 이걸 알고 대비를 한다 그런다면은 피해갈 수 있는 방법도 충분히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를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오억으로 매입 시 취득세가 사천칠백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이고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럼 건물 매입 전에 이, 이것을 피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피할 수 있을까요?
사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laughs> 특별한 건 없는데 일단 상가는 특징적으로 보면 우리가 아파트, 주택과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했던 게 주택과 다르게 꼭 서울 경기권에 있는 상가가 무조건 음, 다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가장 단순한 방법은요, 과밀 억제권역을 피해서 비과밀 억제권역에 상가를 투자하시는 겁니다. 앞에서 얘기를 들면 오억의 이제 자금으로 상가를 투자하시려는 분이 만약에 자기 집 주변의 강서구, 서울에 있는 강서구 상가가 아니라 비과밀 억제권역, 제가 과밀 억제권역을 앞에서 이제 지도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지도로 보면은 그 이제 비과밀 억제권역, 과밀 억제권역에는 서울특별시, 인천시 지도로 보면 빨간색으로 제가 과밀 억제 표시를 해놨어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과밀 억제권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바로 비과밀 억제권역, 성장관리권역과 자연보전권역 같은 경우는 경기권이라 하더라도 취득세가 중과가 안 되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다 보면 과밀 억제권역인데도 여기는 과밀 억제 아닐 것 같은데 과밀 억제 되는 곳도 있고, 어 여기는 과밀 들어가는 게 맞는데 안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잘 보다 보면은 서울에서 가까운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또 부동산 가격이 되게 많이 오른데도 불구하고 비과밀 억제권역이 있는데, 바로 그런 데들이 김포, 화성, 그 다음에 서울 안에서도 구로가산 데이터단지 같은 산업단지, 그리고 인천의 송도, 영종, 청라 자유경제구역, 양주, 옥정, 파주 이런 데들 쪽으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은 중과세를 피해서 우리가 상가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과밀 억제권역 상업용 부동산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취득세 중과를 피하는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법인을 설립을 하는 게 아니라 법인을 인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적자법인 같은 경우들은 이제 다양한 방법의 인수 부분들이 있는데 이건 약간 세무사님들하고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리스크도 좀 있으니까 잘 판단해야지만 되는데 오 년 경과 법인을 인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 여기에서는 해산법인이나 폐업법인, 그리고 인수전 이내에 무실적 법인이라든가 또 일 년, 인수전 일 년 이내에 전체 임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바뀌었다든가 하는 법인들 인정이 안 되니까 이런 법인분들을 인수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일반 임대사업법인이 잘 하지 않는 방법이니까 이건 논외로 해도 상관없지만 두 번째 방법으로는 오 년 경과 법인 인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 방법은 앞에서 얘기한 그 비과밀 억제권역에다가 본점을, 법인 본점을 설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비과밀 억제권역에 법인을 설립을 해서 오 년이 경과하지 않았더라도 과밀 억제권역에 부동산 투자를 하면은 중과를 또 피하는 방법도 되거든요. 예를 들면 김포, 저 같은 경우가 해당 사항이 있는 거죠. 저희 자택이 김포니까 김포에 법인 설립을 하고 서울에 있는 상가를 매입을 하면 그럴 때는 과밀 억제권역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요것도 내 주소지가 어디냐, 주소지를 어디에 둘 것이냐, 요걸 잘 판단하셔가지고 투자에 나선다면은 피하는 방법이 되실 겁니다.
네, 위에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래도 취득세 중과 여부 아직 이해가 되지 않는, 않는 부분이 많은데요.
네네.
유형별로 중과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 간략하게 설명 좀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려울 텐데 사실 취득세 중과는 되게 해당되는 경우가 딱 이 경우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내가 서울에 저기 본점을 등록을 하고 그리고 서울에 부동산을 매입할 경우에 과밀 억제권역 안에 있는 부동산 매입을 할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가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느냐? 예를 들면 서울에 부동산 법인을 설립을 하고 과밀 억제권역 안에 부동산 법인 설립을 하고 과밀 억제권역 밖에 물건을 산다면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과밀 억제, 세 번째는 이제 과밀 억제권역 밖에 법인을 설립하고 과밀 억제권역 안에 부동산을 매입할 때도 중과가 되지 않아요. 이게 그거죠. 이게 제에 해당되는 거죠. 김포에 부동산을 사서, 아, 부동, 법인을 설립을 해서 서울에 투자를 할 때 역시 중과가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과밀 억제권역 바, 밖에 설립을 해서 과밀 받은 건 당연히 중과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과가 되는 사항은 광이, 과밀 억제권역 안에 설립하고 과밀 억제권역 안에 투자하는 경우밖에 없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케이스가 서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우리가 사전에 취득 전에 법인 설립 단계부터 전략을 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신다 한다면은 좀 미리 사전에 좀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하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법인으로 취득세 중과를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주셨는데요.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